65세 정도 되셨던 것 같아요. 연세가 꽤 많으신 여성분이셨는데 광대가 고민이 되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연세가 너무 많지 않으신가요? 조금 말려드릴 계획으로 상담을 시작했는데 평생 염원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술을 진행하고 경과를 봤는데, 네, 안녕하세요. 나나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윤호입니다.
오늘은 좀 병원에서 좀 물어보기 애매했던 질문들 제가 원장님께 여쭤볼 건데요.
정답은 없는데요. 윤곽 같은 경우에는 3종, 광대, 사각턱, 턱끝을 하는데 피통을 넣는 경우는 대부분의 원장님들의 경우에는 이쪽 사각턱 쪽에다가 피주머니를 넣게 되는데요. 피주머니라고 하는 거는 이게 호스같이 생긴 거예요. 끝에는 수류탄같이 생긴 게 있고 얇은 관을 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안쪽에 저류를 막는 거죠. 광대만 수술하는 경우에 거의 안 넣는다고 보면 되고, 턱끝만 수술해도 넣지 않습니다. 사각턱을 수술하는 경우에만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3종인 경우에는 여기 한 군데에 들어가 있겠죠. 양쪽이니까 두 군데가 될 겁니다. 피주머니를 안 넣으면은 좀 더 편안해는 하세요. 이걸 빼지도 않아도 되고 바로 퇴원도 가능하게 수술을 했었는데, 피주머니를 넣게 제가 바꾼 이유는 넣으면서 수술하면서 한 3년 정도 보다 보니 붓기가 좀 덜한 것 같아요. 붓기는 뭐 빠지긴 빠지지만 그래도 빨리 예뻐지는 게 좋잖아요. 윤곽주사, 안면 윤곽 똑같은 거 아닌가, 윤곽을 바꾸는 거 아닌가, 저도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윤곽주사라는 거는 연조직을 변화를 도모하려고 하는 주사예요. 연조직이라고 말하는 거는 말랑말랑한 조직을 말해요. 피부라든지 피하 지방층, 뼈 위쪽을 덮고 있는 조직을 바꾸는 거, 윤곽주사. 뼈를 바꾸는 게 안면 윤곽수술. 결론적으로 윤곽수술은 안쪽에 있는 뼈의 모양을 바꾸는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 아래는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 성장을 마치지 않은 경우에는 얼굴뼈도 약간 모양이 변할 수가 있거든요. 모양이 변할 수 있는 상태에서 겉에 모양을 바꿔놓으면 어떤 후회가 있을 수도 있고, 미성년자 같은 경우에는 꼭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성장판 검사를 병행해서 성장을 마쳤는지 확인하고 수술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한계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을 수술하면은 뼈가 안 붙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들을 하시잖아요. 한 번은 제가 기억나는 분이 계시는데 65세 정도 되셨던 것 같아요. 연세가 꽤 많으신 여성분이셨는데 광대가 고민이 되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 사각턱이나 턱끝 같은 경우에는 뼈를 잘라내고 말면 되기 때문에 뼈가 붙는 과정이 없이도 수술이 가능해요. 근데 광대 같은 경우에는 뼈를 자르고 뼈를 재고정해서 여기가 다시 유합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광대가 고민이시라고 오셨는데 연세가 너무 많지 않으신가요? 조금 말려드릴 계획으로 상담을 시작했는데 평생 염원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고 유합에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는 결론을 얻었고, 수술을 진행하고 경과를 봤는데 너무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뼈도 잘 유합되는 모습을 제가 지켜보고 나니, 아, 이게 여성분들한테는 평생 담아왔던 숙원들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저는 위로는 사실은 큰 제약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신마취가 위험할 정도의 뭐 8, 90세 분들은 제가 모시면은 좀 말려드릴 거예요. <laughs> 그 왜 먹으면 안 될까? 뭐 씹는 게 왜 안 될까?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어요. 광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대 말고 다른 데 수술한 경우에는 그냥 드셔도 돼요. 이 씹는 근육 중에 하나가 큰 근육이 여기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광대를 붙잡고 있습니다. 씹을 때 광대를 밑으로 끌어내리려는 힘이 생겨요. 이렇게 앙 씹을 때 이 근육이 수축을 하면 이렇게 광대를 밑으로 당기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광대를 수술했을 때 자르고 새 위치에다 안으로 집어넣고 고정을 해놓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뼈가 잘 붙으려면 움직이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이 근육은 꽤나 큰 근육이기 때문에 상당한 힘으로 광대를 자꾸 당깁니다. 밑으로 씹을 때 마른 오징어를 질겅질겅 씹어야 되는 거죠. 그걸 하다 보면 얘를 자꾸 힘을 자꾸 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 얘가 조금 붙을 때까지는 조금 요거를 자제해 주셨으면 요게 좀 더 잘 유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다. 한 달 정도는 조금 자제를 저는 부탁드리고 있고, 한 달이면은 이쪽에 어느 정도 섬유성 결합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성이 확보가 됐다고 판단하고, 그리고 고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달에서 뭐 늦어도 두 달부터는 충분히 드실 수 있다. 한 달만 참아 주십사 권장을 드립니다. 살이 잘 빠졌다는 뜻이기도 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약간은 있을 수 있다. 물리적으로 이 뼈가 작아졌기 때문에 겉으로 싸고 있는 이 옷이 크게 느껴지는, 피부나 연조직이 크게 남게 느껴지는 부분은 피해갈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아주 흔한 질문은 아닌데요. 이거는 해외에서 많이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광대 수술하면 축소를 하는 수술을 생각을 하지만 뭐 미국이나 백인들이 많은 곳에서는 광대 확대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로서는 의아한, 그걸 왜 크게 해야지? 이런데 문화적인 차이라든지 인종의 차이가 있는 거죠. 광대 확대 같은 경우에는 뭐 귀족 보형물, 앞광대 보형물을 집어넣는 수술을 예전에는 하기도 했었어요. 최근에는 지방이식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방이식으로 앞에 볼륨을 좀 주면서 광대의 볼륨을 그냥 간단하게 가져가는 거죠. 좀 생기 있어 보인다, 어려 보인다 이런 인상을 만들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지방이식을 제일 많이 한다, 아니면 필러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고요. 예전처럼 보형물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얼굴 길이라고 하면 머리통 끝에부터 턱 끝까지 길이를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길이를 줄이는 수술은 없기 때문에 키도 작아질 거 아니에요. 줄일 수 있는 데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길이를 줄이는 수밖에는 없고 여기를 줄여야 되는데 이제 턱끝 수술로 줄이게 되고, 턱끝 수술의 경우에는 길이를 줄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무제한 줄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개개인마다 신경관의 위치를 고려했을 때 줄일 수 있는 양을 평가해서 길이를 줄여갈 수가 있어요.
중앙만 긴 사람들이 있잖아요.
난해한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상악의 길이를 줄이는 수술이라든지 이런 걸 택해야 되는데, 그렇다 한들 이 위쪽이 줄어드는 효과는 미미해요. 그런 분들이 이제 코 쪽, 이 중안면이 길어 보이는 상 때문에 고민들을 하시는데, 코의 모양을 통해서 약간의 변화를 도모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런 경우에.